안녕하세요. 드디어 우리가 가구 카테고리 이야기를 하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가을 박람회, 중국에서 열린 상해 국제가구 박람회하고 퍼니처 차이나를 다녀왔습니다. 오늘도 가구 비즈니스만 지금 15년 정도 하고 계시는 김승찬 사장님하고 같이 진행을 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15년, 네. <laughs> 반갑습니다.
저번 우리가 봄에 갔다 와서 또 이 강의를 하나 만들었죠.
네, 3월이었습니다. 네.
그때도 많은 분들이 좋은 영향을 받고 금전적으로도 정서적으로도.
벌써 시작해서 잘 되어 계신 분들 연락도 오고 막 그렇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제가 강조하는 카테고리, 개인 셀러들이 보따리든 브랜드든 접근해 보기 용이하다고 생각하고 미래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하는 카테고리가 식품이랑 가구. 보따리도 저는 볼륨이 커야지 보따리가 의미가 있지, 짜질짜질한 보따리는 사실 의미가 없다. 그래서 보따리일수록 오히려 더 크게 하는 게 의미가 있다.
고생만 하죠.
그다음에 우리가 브랜드를 만들어야지 뭔가 롱런할 수 있는 기반이 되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 차원에서도 뭐 다 가능하지만 뭐 가전도 사실은 제일 좋긴 해요. 근데 이제 워낙 초기 투자 금액이 크다.
네.
그리고 이제 인증이라든지 이런 시간이 오래 걸리기 때문에 저는 좋은데 여러분들이 조금 불편할 수가 있어가지고 모든 면을 다 고려했을 때 용이하고 미래 전망도 밝은 카테고리가 식품하고 가구. 식품은 이제 이미 이 사실을 많이 알고 계시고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생겼어요, 개인 셀러들이.
네, 네.
그래서 인스타그램에서 지금 식품이 결국 자사몰에서 많이 팔린다는 게 인스타그램 통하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최근에 지금 많이 파시는 셀러가 많이 생겼는데 가구는 의외로 많은 분들이 잘 몰랐다가 저희가 3월에 갔다 와서 또 하나 만들었잖아요.
네.
그거 통해 가지고 많이 생기고, 요번에 가구 박람회도 여러분들이랑 많이 갔는데 이번에 가을은 더 좋았어요, 저는.
저는 더 많은 기회가 생겼고 위기도 좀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너무 많은 셀러들도 많아지긴 했었었는데.
아, 그렇지. 그래도 우리가 무서워하는 중형 대형 셀러가 많아지진 않았어요.
네, 맞습니다. 네.
<laughs> 초보 셀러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아, 가구가 나랑 맞다 안 맞다 이렇게 판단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실제로 물건을 사는 분들은 많지 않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는데, 저는 경쟁 차원에서는 큰 문제가 없었고 그 가구 전시장에 나온 상품의 디자인이나 퀄리티나 가격이나 여러 면에서 봤을 때 오히려 봄보다 가을이 훨씬 더 좋았다.
<laughs> 예. 네. 네. 훨씬 더 좋아졌습니다.
왜 그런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이게 코로나 끝나고 최초로 이제 중국에서 이태리하고 독일을 이제 갔다 와서 실제로 제품이 나온 게 이제 첫 해거든요.
그러니까 봄 거는 직접 가서 보진 않았고 사진만 보고 만든 버전이 봄 버전이고, 요번 가을부터는 진짜로 물건을 공수에다가 놓고 엔지니어들이 이렇게
그렇죠. 예. 네. 실물을 보고, <laughs> 예, 그게 나온 이제 첫 버전입니다.
그렇죠. 왜냐하면 사실 중국 가구 박람회의 경쟁력이라는 게 우리가 무슨 새로운 디자이너의 어떤 작품을 보러 간 게 아니잖아요.
예. 네.
이미 예쁜 가구라는 거는 있죠.
네.
이미 존재하는 상품들인 거고 그걸 얼마나 비슷하게 뭐 똑같이 하면 그건 불법이겠지만 얼마나 비슷하게 inspire 받아서 구현해내느냐.
네, 네.
우리가 살 수 있는 가격으로.
네.
그게 사실 중국 가구 박람회의 매력인 거고 그것 때문에 중국 가구 박람회가 어마어마하게 커졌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럼 비단 우리나라만 얘기가 아니라 전 세계에서 그걸 기다리고 있죠, 지금. 전 세계에서 소비되는 거의 80% 이상의 가구들이 지금 제가 설명드린 유럽의 이쁜 거를 affordable한 가격으로 만든 중국 물건들, 이게 80%가 소비가 되는 거고 실제 밀라노나 이런 데서 쾰른에서 산 가구를 사는 소비자들은 전체 뭐 얼마나 되겠어요?
네. 이제 유럽 시장, 미국 시장 조금밖에 안 되죠.
예, 뭐 우리나라는 저기 논현동에 있는 뭐 영동 가구라든지 뭐 이제 1% 그런 소비자들이고 나머지가 다 그 가격에 살 수가 없는데 어떻게?
예, 예. <laughs> 네. 네. 네.
근데 이제 중국이 옛날에는 이제 안 이뻤잖아요. 예, 안 이뻤다가 이제 이게 확 이뻐지면서 중국 가구 박람회에 대한 그 관심이 엄청나게 높아지고 속속들이 어마어마하게 파는 셀러들이 생긴 거죠.
안 이뻤죠. 네. 네.
매출을 더 잘 아실 거 아니에요? 가구 장사하는 일반 개인 중형 셀러들.
네.
그들의 매출 볼륨하고 나머지 카테고리하고 좀 다르잖아요. 그죠? 가전 빼고.
저 중대형 셀러들이 1년에 그러니까 별로 안 예쁜 가구도 100억, 150억, 200억대.
음. 그러니까 100억이 기본이에요. 100억, 200억이.
예, 예, 100억 그냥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똑같은 보따리를 팔더라도 저쪽에서 홈데코 파는 보따리는 1년에 뭐 10억, 5억 이게 뭐 max인데 여기는 아예 공이 뭐 한두 개가 더 붙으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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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프로덕트 라이프 사이클 자체가 좀 길어서 한 1, 2년 정도 그 같은 모델 가지고 쭉 가는데 다른 곳들은 6개월 지나면은 이제 가격이 무너지면서 이제 많이 못하는 경우들이 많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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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두 가지 차원인 것 같아요. 그 디자인 자체가 유행을 탄다는 것도 가구가 좀 덜 타고, 두 번째는 아직도 셀러 수가 적죠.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것도 두 가지인 것 같아요. 기존에 있는 그 가구 하시는 분들, 지금 100억, 200억 하시는 분들이 실제로 그렇게 막 트렌디하지 않으신 분들이 많잖아요.
네. 네, 여러분들이 아시는 진짜 트렌디한 가구들에 보면은 그 뒤에 정말 아저씨들이 숨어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음, 음, 음. 전혀 가구 팔 것 같지 않은 분들이 지금 이런 디자인 가구 파기 때문에 그래서 경쟁력이 좀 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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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제 대기업 얘기 아까 저랑 좀 나누셨는데, 음,
네, 맞아요. 대기업들은 국내에서 하는 것들을 보면 대부분 누구나 좋아할 만한 무난한 가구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박람회를 가면은 방문하는 부스들이 정해져 있고 그 이상의 부스들은 거의 방문을 안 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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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다 보니까 그 공장들이 한정돼 있다 보니까 오히려 저 개인 셀러들이 더 많이 가서 더 많이 돌아다니다 보면은 예쁜 디자인이라든지 혹은 가격대가 대기업에서 하는 가구들은 소파 같은 경우에는 막 대부분 150불, 200불, 300불 밑에로 딱 포진돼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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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저희가 조금 더 예쁘고 좀 더 특이하고 그런 것들을 브랜딩을 잘해서 하면 훨씬 더 많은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어느 카테고리든 간에 개인 셀러들이 이제 진입을 할 때 제일 두려워하는 대상이 이제 중형 대형 기업이란 말이에요.
네, 맞아요. 예.
근데 이 가구 카테고리의 중대형 기업을 지금 사장님이 뭐 통화도 많이 하셨잖아요, 지금.
L사, C사 이런 데들이죠.
예, 예, 뭐, 예. 그 결론이 이제 이렇게 나온 건데 그 이유가 왜 그러냐면은 온라인에서 저가 소파들이 많이 팔리기 시작하면서 일반 소비자들의 이 소파 가격에 대한 기준이 많이 떨어졌어요.
네, 네. 네.
그러니까 대기업은 많이 팔아야 되잖아.
예, 예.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분들은 대중을 상대로 해야 되는 게 대기업인데 대중들의 가격에 대한 기대치가 떨어지다 보니까 싼 거를 같이 팔게 되는 거예요, 대기업이.
네. 네, 맞아요.
그래서 대기업이 옛날처럼 이쁘고 세련된 물건을 아예 지금 손을 안 대고 있어요.
그걸 해오는 PM들이 혼나니까 못 건드리는 거죠.
네. 그렇지. 왜냐하면은 대기업은 많이 팔아야 되거든요.
네. 네.
실적이 중요하니까.
네.
그러니까 오히려 이쁘고 세련된 물건을 갖고 오는 물건들이 점점 대기업이 건들지 않다 보니까 숫자가 줄어드는 거지.
네.
그러니까 개인 셀러들한테 기회가 생긴 거죠.
네, 맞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기회가 뭐냐면 대기업이 아무리 중형하로 이렇게 내려온다 하더라도 이 개인 셀러들이 직접 사와가지고 파는 그 마진 구조를 이기질 못해요.
절대 이길 수가 없습니다.
왜냐면 걔네는 기본적으로 공통비도 있을 거고 또 대리점을 많이 주기 때문에 대리점주도 보호를 하기 때문에 배수를 3 이하로는 절대 떨어뜨릴 수가 없거든.
<laughs> 네. 네. 네.
불가능하거든. 그러니까 근데 개인은 사실은 이게 가구가 단가가 크기 때문에 뭐 100만 원에 사와가지고 130만 원에 팔아도 사실 너무 싸겠구나.
네. 네. 네.
100만 원에 사와서 200만 원에 팔아도 중간 마진 빼고 뭐 한 4, 50 떨어져도 충분하거든.
<laughs> 네. 배송비만 잘 관리하면은 충분히 이익 구조가 생기죠.
그리고 뭐 대기업이 아무리 많이 사봤자 그 싸게 살 수 있는 게 정해져 있잖아요.
너무 싸지지는 않습니다.
그렇죠. 그리고 우리가 지금 다니는 그 박람회가 다 대기업이 오는 박람회인 거고.
예, 예.
그러니까 우리가 그 박람회를 안 갔을 때는 대기업이 무섭지만 걔네들이 다니는 데가 지금 다 CIFF고 뭐 요번에 뭐 다 왔잖아요.
네, 똑같은 걸 보는 거죠. 네. 네.
대기업들. 걔네들이 다니는 공장을 우리가 지금 갈 수 있게 됐기 때문에 우리 마진만 조금만 대기업보다 양보하면은 아무리 대기업이 밑으로 가려고 해도 우리보다 더 밑으로 팔 수가 없지.
네.
물론 이제 그 브랜드 빨 때문에 뭐 한샘이나 이런 데서 뭐 팔리는 거가 잘 팔리겠지만 앞으로도 우리 입장에서 1년에 뭐 100억을 목표로 했을 때는 충분히 밑으로도 룸이 많고 위에도 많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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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주의할 거는 그거네. 중간 건드리면 망하는 거네. 그죠?
어설프게 건드리면은 그냥 망하는 거죠.
네, 어설프게 브랜드도 아니고 싼 것도 아니고.
네, 네. 거기는 엄청 치열합니다, 지금. 네.
그리고 거긴 누가 계시냐면은 우리가 초반에 얘기한 그 Y 가구, 뭐 A 가구, 뭐 이런 데들이 거기 중간에 잘 계시지.
네. 네.
한 1년에 막 몇백억 하시는 분들이.
네. 그러니까 적게 남겨도 워낙 많이 하시니까 그분들은 마진 구조 오히려 낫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이제 두 가지네. 아싸리 싸게 가든지 아싸리 예쁘게 가서 브랜드가 되든지.
그렇죠.
네. 그리고 브랜드가 되는 걸 얘기할 때도 제가 늘 강조하지만 가구는 DNA가 브랜드가 있어요. 그래서 똑같은 물건이 잘 팔렸을 때 수납장 같은 게 잘 팔렸을 때는 거기 붙은 로고는 우리가 브랜드로 인정을 안 해주려고 하는 약간 심리적인 경향이 있거든.
네.
근데 가구는 누가 가구 셀러가 가구를 잘 팔면은 거기 로고가 붙어 있으면 이걸 우리가 브랜드로 인정해주고 싶은 뭐 그런 무의식적인
네, 맞아요. 가구라고 안 하고 뭐 부를 때 항상 그 이름을 가구할 때 뭐 부르더라고요. 항상 보면은.
그렇죠. 그 로고를 우리가 기억하고 그걸 부르잖아요.
네. 로고를 보고 부르죠. 네.
옷도 약간 그런 게 있고, 그렇죠?
네, 옷도 그런 게 있죠.
옷도 DNA가 좋고 브랜드 DNA고, 식품도 DNA가 좋고 브랜드 DNA고.
네. 그러니까 머리 구조가 <laughs> 저희가 좀 그런가 부를 때 보면 항상 이름으로 부르게 되지.
근데 뭐 국자라든지 뭐 숟가락 젓가락은 아무리 거기 로고가 붙어가 있고 뭐 홈페이지 잘 만들어도 브랜드로 부르기가 싫어 내가.
뭐 아무리 아무리 열심히 해도 네. 네. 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건 좀 뭐 좀 개인적인 얘기이긴 한데 너 무슨 장사하냐 할 때 뭐 숟가락 장사해, <laughs> 국자 장사해 이거 하고 가구 장사하고는 또 이 본인도 느끼기도 그렇고 사회적인 어떤 그 달라지잖아.
예, 뭐 그거는 <laughs> 네.
대우도 달라지고.
네.
그렇잖아요. 근데 국자 파는 셀러가 MD가 만나주는 거하고 가구 비즈니스 하시는 분하고 다르죠.
<laughs> 네. 네. 네.
그리고 노출도 다르고.
일단 생활용품이나 다른 카테고리든 제품들을 엄청 늘리지 않으면은 수익 창출하기가 점점 더 어렵고요.
음, 음,
실용적인 차원에서 말씀을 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제품을 가지고 올 때 오히려 가격들이 괜찮으면은 얼른 들고 와서 <laughs> 후기를 쌓고 그리고 진입장벽을 만들어 버리면 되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아 이걸 들고 올까 안 들고 올까 되게 고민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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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보따리 같은 것들은 가구들은 들고 들어오면 그냥 무조건 팔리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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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 지금 뭐 사무용 의자가 8불, 그게 현재 6만 원에 팔고 있는데 저희가 그거는 그냥 지금에서 한 4만 원대 팔아도 그게 1년에 뭐 7만 개 정도가 팔리는 제품들인데 예.
아, 8불짜리가 있었나?
예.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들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더 걱정을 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가격 싼 것들은 빨리 들고 들어와서 <laughs> 후기 많이 쌓으면은 그냥 꾸준하게 갈 수 있으면서 그러면서 브랜드를 더 노려봐도 되는, 그러니까 다른 더 좋고 예쁜 걸 가져오면서 낚싯대죠.
음, 음, 음. 낚싯대. 예, 그 보따리 할 거 막 있으니까 빨리 주소란 얘기죠.
예, 예. 네, 네. 네, 아까 대표님께서 말씀하신 건데 뭘 할까 막 고민하다가 타이밍도 놓치고 6개월 지나고 그런 분보다 성공하는 셀러들 보니까 <laughs> 일단 들고 와서 많이 팔면서 현금을 돌게 하면서 그러면서 이제 괜찮은 예쁘고 하는 것들을 들고 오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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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맞아요. 제가 항상 머그컵 비율 얘기하는데 머그컵이 그냥 플레인한 머그컵은 이게 나중에 안 팔릴 수가 없잖아.
네.
싸게 팔면 다 팔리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머그컵에 무슨 요상한 캐릭터가 들어갔다든지 이상한 그림이 들어갔다든지 이러면 이거 땡이 어렵거든.
네. 네.
그리고 홈데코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엄청나게 세련돼가지고 뭘 기가 막히게 이쁜 홈데코 디자인을 고르면 모르겠는데 땡이 안 돼 이거는.
네. 네.
근데 가구는 사실 제일 많이 필요한 거고 제일 빨리 빠지고 땡 처리하기 제일 쉽고.
네. 네.
왜냐면 가구가 무슨 캐릭터 들어가는 거 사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의자면 의자고 뭐 아무리 여러분들이 뭐 이상한 거를 골랐다 하더라도 그렇게 이상한 거 고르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이.
그렇죠. 네. 네. 네.
그리고 가격 봐가지고 괜찮아가지고 갖고 오면은 만약에 내가 무슨 자금이 좀 빨리 필요하다든지 딴 마음을 먹었다 그랬을 때 털기가 너무 쉽거든. 그러니까 왜 안 하냐는 거지. <laughs> 그러니까 답답해, 그죠?
네.
아니, 예쁜 가구를 한다, 비싼 가구를 한다, 이제 이거는 뭐 얘기가 달라. 이건 낚싯대 좀 차원에서 뭐 조금 우리가 소량 사와가지고 시장 반응 보면서 가격 안 떨어뜨리면서 뭐 이렇게 좀 기다리는 의미가 있는데, 아니 지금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우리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아니 8불짜리 오피스 체어 예쁜 거, 깔끔한 거, 이거는 그냥 돈이잖아요.
네. 그쵸. 맞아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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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돈이죠.
근데 그거를 안 한다. 그래서 그거를 하면서 방금 설명드린 대로 브랜드 할 만한 좀 세련된 거, 그거는 또 다른 브랜드 또 만들어가지고 그건 또 그거대로 운영하고 답답하다 뭐 그런 얘기네, 그죠?
천천히 보면서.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이제 브랜드 할 거, 그다음 보따리 할 것들을 명확하게 구분해서 그래서 현금 흐름만 잘 조절하면은 이건 충분히 성공할 수 있는데 이제 많은 분들이 이걸 섞어서 많이도 팔려야 되고 예뻐야 되고 브랜드 돼야 되고 이렇게 생각하다 보니까 시작을 못 하는 거죠.
아, 그렇지. 이 두 개를 안 나누고 내가 가진 돈이 뭐 한 3천만 원이다 그러면 하나를 사는데 이게 보따리 역할 하면처럼 빨리 팔리기도 하면서 브랜드가 되기도 하고, 그런 경우는 거의 드물죠.
예. 네. 네. 브랜드도 <laughs> 돼야 되고, 예.
없죠.
그러면 있습니다.
아, 있긴 있지.
여기 있습니다.
있지.
오늘 보다 보면 나중에 예, 있습니다.
잘 찾으면 나오는데 그거는 정말 잘 찾아야지 나오지, 그거를 목표로만 이걸 다니는 건 되게 바보 같은 짓이에요.
네. 네. 네.
왜냐면은 보따리 할 만한 것도 따로 있고 브랜드 할 만한 것도 따로 있으면 바로 하면 되는데, 왜 처음 하시는 분들이 이 교집합을 굳이 찾으려고 그렇게 노력을 하느냐 하다 보니까 시작을 못 하는 거지.
네. 네. 네.
보따리도 시작하고 브랜드 할 만한 것도 시작하다 보면은 사업을 시작하잖아요.
네.
그러다 보면은 얻어 걸려야지 중간이.
네, 뭐가 하나, 네, 맞습니다.
보따리도 되고 브랜드도 되는 게. 근데 이걸 소개를 해드리겠지만 의도적으로 막 찾는다 그래가지고 그렇게 눈에 잘 안 띈단 말이에요.
네. 네.
이거는 뭐냐면은 교집합 보따리도 되고 브랜드 되는 거는 뭐냐면은 아직 시장에 없는 거예요. 시장에 없는 거를 들여왔는데 폭발적으로 팔리면은 싸게 팔려가지고 보따리 역할도 하면서 없는 거니까 싸게 팔아도 브랜드가 되는 거고, 이게 되는 건데 이거는 없는 거잖아 지금.
네. 네, 맞습니다. 예.
근데 없는 거를 팔 용기가 있냐는 거죠, 여러분들. 그거야말로 인사이트가 있어야 되고 뭔가 동물적 감각이 있어야지.
네.
추천은 드리겠지만 동의가 안 되신 분도 있을 거예요. 왜냐하면 못 봤으니까 그런 물건을. 이런 물건은 사실 해외엔 있죠.
해외에 있습니다.
그래서 해외를 많이 조사하시고 거기서 대박이 났는데 한국에 없다.
네. 네. 네.
이런 걸 찾으면 사실 교집합인데 해외 조사가 제대로 많이 안 되신 분들은 그게 눈에 잘 안 띄겠지.
네. 나중에 해외 박람회도 한번 가셔서. <laughs> 예.
아니 뭐 해외 박람회 갈 필요가 있나? 뭐 온라인으로만으로도 많이 봐도 조사하도 않은 거니.
네. 네, 네.
그래서 결론은 보따리도 되고 브랜드 가능성도 있는 교집합 물건을 찾는 것도 좋지만 빨리 보따리 할 수 있는 것들은 널려 있으니까 빨리빨리 시작하시고, 또 너무 예쁜 브랜드 할 것도 많아.
네.
그리고 이 가구는 브랜드 하기가 되게 쉬운 게 육아라든지 패션은 우리나라의 소비자 수준이 해외보다 떨어지지가 않아요.
높습니다. 예, 높습니다.
어떤 거 더 높아.
네, 네.
그러니까 브랜드가 되려면은 제가 얘기했잖아요. 예특 신부. 일단 예쁘고 특수하고 뭐 신박하고 부티가 나려면은 세련되는 게 기본이잖아요.
네. 네.
못 보던 거고.
셀러 역량도 아주 중요하고요.
그렇죠.
네.
그러면은 패션이나 이런 쪽은 세련된 게 외국 가도 별로 띄지도 않아요.
네.
다 한국에 있는 것들이거든.
국내에서 해도 할 수 있는 것도 많습니다.
그래서 뭐 할 게 없는데 가구는 제가 봤을 때 중국 가구 박람회 이번에 가보신 분 다 느끼셨지만 중국의 그 일반 수준보다 우리나라가 더 떨어졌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카피하는 이 유럽 가구 디자인은 이만큼의 격차가 있거든.
네.
그러니까 이 중에 아무거나 해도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는 다 세련된 것들이기 때문에 브랜드가 될 수 있는 것들이라는 거지.
음. 네.
그러니까 다른 카테고리 박람회 갔을 때는 브랜드를 우리가 만들어야 된다 생각했을 때 제일 브랜드 만들기 쉬운 게 예쁜 거거든요.
네.
예쁜 거 찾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서 기능이나 이런 걸로 신박한 걸로 자꾸 찾는다고.
네.
가전 같은 게 그런 거잖아요. 예쁜 걸로는 해결이 안 돼. 우리나라 사람들 깨끗한 거 다 지금 국내에서 하고 있기 때문에 기능이나 뭐 속도나 용처를 찾아야 되기 때문에 더 힘들지만 가구는 그냥 이쁜 것만 찾으면 브랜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건 널렸거든.
네.
너무 앞서가지고 못 따라가는 게 대부분이지.
네.
그 눈높이만 조금 낮추면은 한국 사람들이 봤을 때 우리 얘기로는 이제 동탄맘, 동탄맘 정도로 봤을 때는 다 눈 돌아가는 것들이 너무 많아.
네. <laughs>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브랜드 할 것도 많아. 보따리 할 것도 많아. 그러면 왜 안 하느냐? 왜 안 하는지는 이제 심리적인 이유인가? 왜 안 할까요?
그 마음이 복잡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강의를 보시면서 이 제품들을 보따리를 할 수 있을 것인지 브랜드를 할 수 있는지 좀 명확하게 생각해서 많은 사람들이 똑같아요. 그러니까 보따리랑 브랜드 구별을 안 하고 그냥 돈은 많이 벌고 싶은데 예쁜 가고 싶은.
돈을 빨리 빨리, 빠른 매출을 원하지 다들.
예, 아, 빨리가 중요해요. 빨리 많이, 예, 맞습니다. 예, 예.
빠른 매출을 원하면서도 브랜드가 되기를 원한다는 거를 살짝 내려놓으시고, 빠른 매출은 빠른 매출 상품, 느린 매출이지만 이게 쌓여가는, 인지도가 쌓여가는, 호감도가 쌓여가고 팬이 만들어지는 브랜드는 브랜드답게 이렇게 나눠서 생각을 하시다가 중간에 얻어 걸리면은 콜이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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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리면은 많은 분들이 자꾸 보면서 작은 가구만 고집하는데 소가구만.
맞아, 맞아.
근데 큰 가구들, 뭐 4인용 소파, 예, 이런 것들이 오히려 투자금이 더 적게 드는데.
네네. 그렇지. 기본적으로 가구를 갖고 오려면은 가구를 LCL로 갖고 오는 거는 물류비가 너무 많이 들잖아요.
네. 물류비 똑같습니다.
예, 예.
컨테이너나 LCL이나.
그러니까 어차피 똑같이 들 바에는 컨테이너로 갖고 오는 게 훨씬 낫지.
<laughs> 네, 네. 네.
그러면 20피트 뭐 사실 20피트도 말이 안 돼. 40피트 하이큐브로 해도 할까 말까 안 돼. 더 큰 컨테이너 찾는데 뭐 20피트 쳐.
맞아요. 네.
그럼 20피트에 4인 소파가 몇 조 들어가요?
맞아요. 뭐 많이 들으면 15조 들어가던.
15조도 안 들어갈 것 같은데 4인 소파는?
아, 예, 예. 그쵸.
4인 소파는 한 8개, 9개면 끝날 것 같은데.
예.
그럼 그게 얼마예요? 얼마 되지도 않지.
아, 그거 이제 잘 팔리면은, 팔리기 시작하면 한 달도 안 돼서 바로 사라질 텐데.
아니, 그 매출도 그렇지만 원가가 도대체 얼마 들겠어요?
매출도 그렇죠. 아, 네, 네.
8조 사는데.
매출 조사하면 뭐 200불 해봤자 뭐 1,000만 원.
뭐 얼마, 1,000만 원도 안 되잖아요. 근데 그 안에다가 조그만 거를 우리가 살라고 생각하면은 뭐 1억도 넘게 들겠지.
예, 예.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가구가 오히려 돈이 덜 든다는 거죠.
네. 네.
그러니까 낯설어서 그렇다는 거지. 뭐 20피트를 갖고 온다 생각했을 때는 솔직히 초기 비용이 덜 들어요. 그리고 이제 큰 가구 얘기가 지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예쁜 소파, 예를 들면.
예, 뭐 예를 들어 예쁜 소파.
예. 예.
일단은 조그만 가구들, 뭐 의자류들, 물론 다른 카테고리 비해서는 낫겠지만 경쟁이 심하죠.
네. 네.
엄청 심합니다. 네.
예, 엄청 심하고 다 똑같, 사람 마음이 똑같아요. 무서우니까 작은 것부터 하는 거야.
네. CPC 비용, 광고 비용도 엄청 많이 들고요.
경쟁이 심하니까.
네. 네.
근데 큰 소파나 작은 거나 매출 볼륨으로 보잖아요. 시장 규모로 봤을 때 사실 소파 시장이 더 클걸요?
네. 훨씬 더 크죠.
예, 의자 시장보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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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개수는 적지만 크기는 훨씬 더 크죠.
그러니까 우리가 시장 사이즈를 보라고. 그 다음에 우리가 우리 집에 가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네.
거기 투자한 금액을 아마 해봐요. 의자를 다 모아봤자 얼마치 샀겠어. 그러니까 우리 집에 그 있는 가구들 전체를 봤을 때 카테고리를 나눠가지고 거기에 투자한 그 금액을 보란 말이에요.
20만 원. 네, 예. 예. 네.
소파가 거의 50% 차지할걸요?
네, 맞습니다.
의자는 아무리 뭐 개수가 많다 해도 합쳐봤자 10%도 안 돼.
음.
그러니까 소파 시장이 제일 큰 거예요. 그리고 저도 옛날에 이것저것 다 팔아봤지만 결국은 소파 장사, 큰 거 장사.
네. 네. 요즘 식탁도 예쁜 것들 많아졌습니다. 소파랑 식탁. 네.
식탁도 비싼 식탁.
네, 비싼 식탁, 예쁜 식탁.
저도 싼 것도 팔아보고 비싼 것도 팔아봤지만 결국은 비싼 소파, 비싼 식탁을 팔았을 때 그 매출의 합산으로 봤을 때 싼 거를 아무리 많이 팔아도 이 비싼 카테고리를 이길 수가 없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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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번엔 그런 제품들 많이 보고 왔습니다.
그런 면에서 이번 가을이 괜찮았죠.
네. 네, 괜찮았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뭐 이거는 여러분들이 우리 얘기 듣고 뭐 이렇게 마음이 바뀔 거라고는 뭐 큰 기대는 안 하겠지만 제가 25년 차, 24년 차, 15년 차 해봤잖아요.
<laughs> 네. 네. 네.
그죠?
네.
해보고 뭐 여러 가지 이것도 저것도 팔아보고 저는 그리고 플랫폼에 있으면서 사실 개인 셀러들도 많이 봤고 오래 남는 사람은 사실은 크고 비싼 거를 파는 가구 셀러가 오래 남고 돈도 많이 벌고 회사에 올 때 타고 오는 차도 다르고 여러 가지 달라요.
네.
예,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처음부터 갑자기 비싼 거를 뛰어들지 못하겠고 또 비싼 걸 하려면 또 그만큼 상품 보는 안목이 있어야 하기 때문에 그건 좀 시간이 걸리는 일이긴 하지만 알고는 계세요.
네. 네.
예, 물론 가구는 큰 거를 팔아야 돼.
네.
큰 거를 팔아야지 소비자 입장에서도 딜리버리 타임도 오래 기다려줄 수 있고 비용도 어차피 큰 소파를 살 거면은 그렇게 신경을 안 쓰는 분들이 많아요.
네.
물론 정말 돈이 없어가지고 자, 1, 20만 원을 아끼는 분도 있습니다. 많죠.
네.
그분들이 50% 이상이라고 쳐도 우리가 지금 개인 셀러잖아요. 대기업이 아니고. 전체 시장의 30, 40%만 가져가도 얘는 뭐 몇천억이잖아요.
네.
몇천억 그 이상이지. 그러니까 자꾸 여러분들이 이 상품 selection을 할 때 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뭐 몇천억짜리 이런 회사처럼 하지 마시고,
너무 평범하고 너무 무난한 걸 가지 말고.
네, 내가 얼마 정도 매출을 목표로 하느냐, 뭐 100억이다?
네. 네.
그럼 100억 시장은 전체 가구의 10%밖에 안 되는 타겟이라고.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분들을 자꾸 생각을 해야지. 그런 면에서 봤을 때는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작고 이런 가구보다는 큰 가구.
브랜드로 가기에는 그게 훨씬 더 유리한 것 같습니다.
사실 그거야말로 아까 우리가 얘기한 그거네. 보따리도 되고 브랜드도 되고.
네.
큰 소파들은 막 엄청나게 비싸게 파는데 그걸 뭐 100만 원대에 판다?
네. 네.
그럼 가성비가 좋고, 그리고 소파니까 브랜드도 되고 100만 원짜리가 넘어가니까 브랜드도 되고.
네. 네. 그렇죠.
예, 사실 요게 제일 안전한 브랜드 겸 보따리.
네. 그렇죠. 예.
근데 또 무서워서 안 하겠지.
네. <laughs> 그리고 이번에 이제 강의를 보시다 보면은 원단이라든지 이제 그걸 저희가 많이 보고 왔잖아요. 그래서 과거랑 달라진 게 과거에 그냥 업소용 가구 하던 데도 더 예뻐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브랜드로 바뀌려면은 좀 더 holistic하게 생각을 해야 된다. 옛날처럼 그냥 그대로 들고 오는 게 아니라 대표님께서 이제 소개해 주시는 이제 원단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좀 같이 섞어서 그래서 새롭게 샘플을 만들고 해서 한다면은 그건 국내 독점권도 가지고 또 브랜드로 소가구는 오히려 그렇게 접근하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그래요. 뭐 제가 설명드린 대로 아주 적극적으로 우리가 원단 공장을 찾아서 그 원단을 가구 공장한테 소개시켜줘가지고 네가 이 원단을 내가 지정한 원단을 여기다가 바꿔가지고 내가 사겠다 뭐 이렇게 해도 되지만 사실 그 원단을 내가 많이 보고 사진을 찍어서 공장한테 보여주면은 공장에도 사실 그 비슷한 지네들이 거래하는 거래처에 비슷한 원단도 있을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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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저렴한 원단도 있습니다. 네.
네, 지네들이랑 계속 거래했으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거를 아예 내가 지정한 거를 굳이 좋은 건 제일 좋지만 그게 좀 어렵고 공장이 조금 껄끄러워한다.
네. 네.
그랬을 때 사실 이거만 보여줘도 훨씬 그냥 사온 거보다는 낫다는 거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소가구로 접근할 때 이렇게 접근하면 브랜드로 성공하기 훨씬 더 좋습니다.
그렇죠. 뻔한 의자도 원단만 아름다우면은 완전 달라지고 원단 가격이 10%, 20% 올라가지만 내가 이 원단을 이 의자에 붙였을 때 이 의자 가격은 100% 올라갈 수 있지.
네. 그렇죠. 네. 네.
여기서는 원단을 요만큼 더 비싼 걸 샀지만 이 가격은 10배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부가가치가 사실은 뭐 이 소싱의 묘미죠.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네네.
지금까지 갔는데 내가.
그러니까 소가구가 브랜드로 살아남을 수 있는 가장 좋은 길이 그 방법인 것 같습니다.
그렇지.
네.
그러니까 원단 바꾸기, 다리 바꾸기.
네.
요게 제일 기본이죠.
독점이 되고요.
예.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깊이 들어가면 뭐 달기.
국내에서. 네.
뭐 예를 들어가지고 뭐 사무용 의자인데 헤드 달기, 뭐 다리 달기, 뭐 이런 거가 더 하면 좋은데 사실 요거는 좀 복잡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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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공학적인 게 들어가니까.
네.
근데 제일 쉬운 게 원단갈이, 천갈이 하는 거, 그 다음에 다리갈이.
네. 네. 맞습니다.
요번에 다리도 엄청 많이 나왔잖아요.
네, 많이 봤죠.
그것도 하나 했는데 뭐 이런 것도 많잖아요. 저기 식탁 같은 거 철다리만 사와서 상판은 또 인도네시아나 데 사와가지고 한국에서 만들 수도 있고.
네. 네.
그 다음에 또 옛날에 티몬에서 엄청 많이 파시던 분이 그분은 이제 싸구려 파시던 분이었는데 그 사무용 의자 가구 제일 싸구려 있잖아요.
네, 네.
그거 다리만 파는 거.
아, 뭐 있습니다. 네.
다리 여기 있나요?
네.
근데 우리가 고른 건 좀 좋은 거였고 그때 내가 봤던 건 완전 싸구려.
네. 네, 네.
왜냐면 막 그 지방의 공단 같은 데 가면은 그 사무실에 있는 의자가 진짜 다 망가져 있거든.
네.
워낙 싸구려.
그렇죠. 네, 네.
진짜 중국 이런 박람회도 아닌 저기 무슨 싸구려 시골에서 사온 그런 사무용 의자 그런 걸 많이 파셨기 때문에 그건 진짜 6개월만 쓰면 망가지잖아요.
네. 네.
그러니까 새거 사기 아까우니까 다리만 싸게 파시는 분 걸 많이 사더라고.
네.
그래서 그런 것도 시장이 엄청 컸죠.
네.
지금은 이제 조금 고급으로 해야겠지만.
네. 아, 그리고 이제 보시다 보면 무조건 싼 것만 찾지 마시고 퀄리티에 비해서 가격이 괜찮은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 이제 저희 그 봤던 아이템 중에서 오피스 체어 중에서 되게 고급스러운 1일차에 봤던 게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카테고리가 싼 걸 보지 마시고 카테고리는 비싼데 <laughs> 제품들이 가격이 비싸지 않은 것들을 잘 보다 보면 이제 그게 브랜드가 될 가능성이 되게 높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 소비자 얘기인데 어떤 소비자를 공략할 건지를 보고 가라는 얘기랑 좀 비슷한 것 같아요.
네. 네, 맞습니다.
여러분이 쿠팡 네이버 장사를 할 거냐, 자사몰 장사를 할 거냐.
네.
옛날에 내가 자사몰 장사해라 했을 때는 안 들어왔을 거예요, 귀에.
네.
근데 지금 보세요. 자사몰 매출이 어떻게 변했어요? 지금 아예 쿠팡 네이버 안 들어가는 셀러도 엄청나게 많아요.
네.
그럼 그분들이 매출이 정말 마이너냐? 마이너가 아니에요. 물론 쿠팡 네이버보다는 적겠지만, 그리고 이걸 하면서 쿠팡 네이버를 서브를 할 수도 있어.
네.
근데 쿠팡 네이버를 만약에 여러분들이 있잖아요. 그럼 완전히 다른 세계예요.
<laughs>
자사몰로 팔 수 있는 가구들이 지금 가격대가 2, 300만 원대 소파가 기본인 거고, 의자도 쿠팡 네이버 가격은 아예 몰라요.
네. 네. 네.
그리고 쿠팡 네이버에서 가구를 안 사는 사람도 전체 인구 중에 한 30, 40% 된다는 걸 꼭 아셔야 돼.
네.
저는 쿠팡 네이버에서 가구를 안 사요. 왜냐하면 후져. 그리고 이쁜 거를 찾기가 너무 힘들어. 왜냐하면 최저가로 나오는 플랫폼 아니에요.
네.
근데 저 같은 사람은 뭐냐면 가격보다는 좀 이쁘고 그 다음에 가격이야, 두 번째.
네.
근데 쿠팡 네이버는 플랫폼의 어떤 그 노출 알고리즘상 이쁜 거를 우선으로 고를 수가 없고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너무 이 navigating 하기가 복잡하기 때문에.
대부분 막 모음전 해가지고 막 의자 막 30개씩 있고 막 그렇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런데 노출되기가 너무 어렵죠.
아, 오늘의 집.
예, 오늘의 집도 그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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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러니까 오늘의 집도 마찬가지야. 오늘의 집도 이쁜 거를 모아서 파는 모음전은 없어요.
없습니다.
예, 싼 게 일단 1순위고 그 다음에 이쁜 게 조금 추가로 들어가는데, 저같이 일단 이쁜 게 1순위고 가격은 당연히 중요하니까 이것도 뺄 수 없지만 2순위겠지.
네. <laughs> 네, 네, 네. 예, 예. 네.
근데 이런 걸 찾는 사람들은 인스타그램에 아예 키워드를 쳐요.
그쵸.
뭐 강아지 집도 쿠팡 네이버에서 강아지 집 찾다가 난 진짜 힘들어.
예.
나오지가 않아, 내가 원하는 것들. 근데 인스타그램 검색창에다 아예 친다니까, 강아지 집이라고.
네.
그러면 이제 개인 셀러 브랜드들이 쭉 나오고 그걸 타고 타고 들어가면 이제 뭐가, 예, 나오는 거죠.
알고리즘으로 해서 타고 나오죠.
그래서 요런 거에 지금 젊은 애들부터 지금 길들여져 있기 때문에 지금 자사몰 매출이 괜히 큰 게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이 인스타그램 이 검색창이 거의 지금 네이버 검색창이 됐다고, 쇼핑 차원에서.
예쁜 것들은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쿠팡 네이버 가격만 일단 잊으면은 완전히 다른 시장이 생긴다는 걸 아셔야 돼요.
네.
거기를 여러분들이 들어가서 그 시장으로 들어간다? 가성비 좋은 게 훨씬 많지. 그러니까 이쁘고 비싸게 팔리는 이 고급 시장, 이 시장에서 우리가 이번에 갔다 온 CIFF랑 퍼니처 차이나를 봤을 때는 가성비 좋은 게 너무너무 많아요.
네.
근데 쿠팡 네이버를 딱 보는 순간 확 줄어들지. 물론 있긴 있지만.
네. 네, 네.
그래서 이것도 여러분들이 잘 판단을 해야 돼요.
네. 아, 그리고 예전에는 그러니까 지난 시즌하고 딱 바뀌었던 것들이 지난해는 이제 저희 ST 카피. 근데 올해를 가보니까 카피가 진품보다 더 좋아진 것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임스 라운지 체어. 네.
카피가 진화를 했죠.
완전 진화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임스체어다 그러면 옛날에는 임스체어를 누가 더 똑같이 만드느냐의 싸움이었으면은 지금은 임스체어를 활용을 하여 임스체어 디자인을 영감을 받아서 발전을 했는데 옛날에는 중국이 발전을 하면 다 망했는데 변종이 말이 되는 게 많이 생겼어요.
네. 맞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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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변종이 생겼습니다. 이제는. <laughs> 네, 네. 깜짝 놀랐습니다.
임스 체어인데 뭐 다리가 올라오고, 그죠?
가죽 촉감이 너무, 너무 좋고, 네.
가죽 컬러도 다르고 임스 체어보다 더 좋아.
컬러 더 좋고요. <laughs> 네.
그러니까 이 묘한 게 생겼어.
네.
이게 중국에 있는 그 공장에 디자이너들이 지금 중국 사람이 아닌 경우도 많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중국 공장에 일하는 디자이너가 스웨덴 사람, 핀란드 디자이너다 보니까 이 임스 체어를 서양 마인드로 디벨롭 시키는 거야.
네. 네.
원가만 중국이고. 제가 옛날에 그 포샨에 가구공장 갔을 때는 그 요리사도 백인이더라고.
네.
가구공장 안에 그 손님들 위해서 별장이 있는데 거기서 요리를 해서 주는데 백인이 막 요리를 하고 <laughs> 디자이너 요리하는 건 내 이해가 되겠는데 왜냐면 자기 커리어니까 거기서 백인이 이렇게 모자 쓰고 고기 굽고 있더라고.
네, 네. 네. 아, 네. <laughs> 예, 예, 예. 네. 예.
그러니까 그런 시대이기 때문에 알았어요.
어쨌든 네, 너무너무 많았습니다.
예.
빨리 소개시켜드리고 싶네요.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은 봄 CIFF는 컨셉이 좀 집중돼 있어요. 그죠?
네.
왜냐하면 거기가 광주기 때문에 뭐 포샨이라든지 심천, 똥관 이게 다 광주 기반의 어떤 공장 도시잖아요.
네. 네. 네.
여기서 나오는 공장들이 이제 거의 다 CIFF에 나오는데 광저우에 비슷비슷하단 말이에요.
네.
왜냐하면은 이쪽 뭐 허베이라든지 상해, 닝보 이쪽 공장들이 물론 가긴 가지만 멀잖아.
네. 네.
그래서 이분들은 이왕이면은 상해에서 열리는 박람회, 가을 박람회를 많이 더 선호를 하죠.
네.
한번 간다면은.
네.
그래서 두 개가 사이즈는 비슷한데 봄이나 가을이나 가을 게 훨씬 더 풍부하고 종류도 많고 스타일도 세련된 게 많고 우리가 아까 얘기한 좀 고급스러운 거 이런 것들을 봤을 때는 광저우에서 열리는 봄 거보다는 가을 게 더 낫다.
네. 스타일도 좀, 네. 네. 브랜드로 할 수 있는 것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뭐 사무용 가구만 생각을 했다. 그러면 사실은 광저우가 낫죠, 봄께.
네. 네, 네.
근데 사무용 가구 플러스 알파로 여러 가지 브랜드가 될 만한 가구들을 생각했을 때 특히 소파, 그런 경우에는 가을이 낫다.
네. 네, 소파. 네. 네.
그리고 중국 말고 다른 나라에서 온 공장들도 사실은 광저우보다는 상해 쪽도 많이 오더라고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왜냐면 아무래도 상해 쪽 그 가구가 가을 박람회가 고급 손님들이 많이 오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봄에 보고 좋아하셨던 분들은 아마 업그레이드된 느낌 받으실 겁니다.
네.
자, 시작할까요 그럼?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바로 하겠습니다.
네.